안녕하세요. 요리 전문 채널 진지한상입니다. 오늘은 제주 지역의 특색 음식인 고기국수 레시피로 여러분과 함께 할 예정인데요. 육수 맛을 내기 위해서 돼지 등뼈와 그리고 시판되고 있는 사리곰탕 농축 육수팩을 함께 사용했습니다. 집에서 좀 더 식당에서 만드는 것 같은 전문점스러운 육수 맛을 낼 수 있는 비법 레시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그럼 지금 함께 시작해볼까요? 먼저 냄비에 쌀뜨물 1리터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물도 한 컵 정도 더 넣어주겠습니다. 육수 맛을 내기 위한 삼겹살, 목살, 등뼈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좀 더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해서 파뿌리, 다시마, 또 육수의 느끼한 맛을 잡아줄 베트남 고추도 함께 넣어주겠습니다. 비장의 육수팩도 하나 넣어줄게요. 이제 가열을 시작해주시고 한 소끔 끓어오르면 떠오른 불순물을 깔끔하게 걷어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중불과 약불 사이에서 1시간 정도 끓여주겠습니다. 그러면 쪽파는 송송 썰어서 고명용으로 준비해주시고 나중에 곁들일 양념장 재료를 섞어서 준비해둘게요. 자, 이렇게 진하게 우러난 육수 보이시죠? 이제 고기 재료와 또 채소 재료를 깔끔하게 꺼내주시고요. 이제 간을 맞춰 보겠습니다. 육수의 감칠맛을 채워주는 데는 새우젓을 사용해 볼 거예요. 이제 고명으로 곁들일 고기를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육수와 또 곁들일 고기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끓는 물에 소면을 삶아 볼게요. 물을 끓는 물에 소면을 한 120g 정도 넣어주시고 흐르는 차가운 물에서 충분하게 헹구어주세요. 그리고 물기를 빼주신 다음에 그릇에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해 두었던 고명 재료와 양념장 그리고 육수를 넉넉하게 부어주시면 진하게 즐기는 홈메이드 고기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한 육수 맛이 궁금하시죠? 그럼 오늘도 맛있게 즐기세요.